안녕하세요. 구속사 읽기 창세기 족보 148페이지 마할랄렐에 대해서 함께 구속사 읽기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 찬양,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마할랄렐은 게난이 70세에 낳은 아들로 창세기 5장 12절, 역대상 1장 2절, 아담 이후 395년에 출생하였습니다. 마할랄렐은 65세에 야렛을 낳고 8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895세 아담 이후 1290년에 죽었습니다. 창세기 5장 15절에서 17절, 마할랄렐은 아담과 535년을, 노아와는 234년을 지냈고 그의 나이 592세에 그의 손자 에녹의 승천을 목격하였습니다. 누가복음의 족보에 마할랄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37절, 마할랄렐은 찬양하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동사 할랄에서 유래한 명사 마할랄, 명성, 찬양과 하나님의 이름인 엘의 합성어로서 하나님께 찬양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찬양한다는 것은 가사를 지어 곡을 만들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기리는 것으로 아름다운 자연과 훌륭한 사람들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찬사를 뜻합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한 분만이 진정한 예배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계시록 5장 12절, 19장 1절에서 5절 말씀. 그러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본격적으로 그 이름에까지 대두된 것은 당시 폭발적인 영적 부흥과 신앙 성장으로 하나님과 심히 가까워진 상태를 암시합니다. 아마도 에노스 때부터 하나님께 경배하는 공식적인 예배가 시작되었던 것이 게난 때에는 경건한 성도들의 보금자리와 터전이 세워지고 마련되었으며 마할랄렐 때에는 찬송이 충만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시편 22편 3절 그 찬송으로 영광 받으시게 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계시록 5장 12절, 찬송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피조물에 마땅한 응답입니다. 이사야서 43장 7절, 21절, 시편 79편 13절, 105편 104절, 에베소서 1장 6절, 12절, 14절.
찬송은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시편 150편 6절에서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할렐루야의 언어적 의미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입니다. 어거스틴은 찬송이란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할랄렐의 이름 의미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찬양은 하나님의 능력을 일으키는 동력입니다. 큰 소리로 소리질러 찬양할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으며 여호수아 6장 16절에서 20절, 사울의 악신이 떠났으며 사무엘상 16장 23절, 깊은 감옥의 문이 열리고 지진이 일어나며 모든 매인 것이 풀어졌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26절, 찬양을 앞세워 나간 전쟁에서 크게 승리하였습니다. 역대하 20장 20절에서 23절, 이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찬양 중에 임재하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22편 3절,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완료하고 찬양하는 성가대가 세마포를 입고 제금, 비파, 수금을 잡고 나팔 부는 제사장 120인이 함께 서고 역대하 5장 12절, 모든 사람과 모든 악기가 일제히 여호와께 찬양했을 때 역대하 5장 13절 하나님이 임재하셨습니다. 영광의 구름이 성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능히 섬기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역대하 5장 14절. 이처럼 찬양은 멀리 계신 하나님을 가까이 불러오는 거룩한 향기요, 그 결과 사람이 예기치 못한 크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는 동력입니다. 셋째, 찬양은 받은 은혜에 대한 감격적 고백입니다. 당시 경건한 셋자손들은 죄악으로 가득 찬 고통의 현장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매 순간 죄악과 맞서 싸우는 치열한 영적 전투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승리의 체험을 했을 것입니다. 신명기 1장 30절, 20장 4절, 여호수아 10장 14절, 42절, 23장 1절, 느헤미야 4장 20절. 이렇게 게난은 그가 받은 은혜를 기념하여 그의 아들의 이름을 마할랄렐이라고 지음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자 했을 것입니다. 은혜를 받아서 그 은혜를 맛보고 체험한 사람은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증거하지 않을 수 없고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 9장 22절, 18장 5절, 28절, 요한복음 1장 41절.
12지파 가운데 예수님이 나신 유다 지파 이름의 뜻은 여호와를 찬송하라입니다. 창세기 29장 35절. 이스라엘이 전쟁에 나갈 때마다 유다 지파는 선두로 출전하였으며 언제나 전쟁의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사사기 1장 1절에서 10절, 20장 18절. 구속사적으로 마할랄렐은 장차 오실 메시아가 유다 지파를 통해서 나실 것과 시편 78편 68절에서 70절, 히브리 7장 14절, 계시록 5장 5절, 십자가로 만 인간을 구원하시고 원수 마귀 사단을 진멸하시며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여 찬송 받으실 것에 대한 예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찬양, 우리의 예배의 대상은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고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들을 구원하신 오직 예수, 우리 주님뿐입니다. 6대 야렛, 후손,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온 자라는 뜻입니다. 야렛은 마할랄렐의 65세에 낳은 아들로 창세기 5장 15절, 역대상 1장 2절, 아담 이후 460년에 출생했습니다. 야렛은 162세에 에녹을 낳고 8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962세에 아담 이후 1422년에 죽었습니다. 창세기 5장 18절에서 20절, 야렛은 아담과 470년을, 노아와는 366년을 지냈고 그의 나이 527세에 그의 아들 에녹의 승천을 목격하였습니다. 누가복음의 족보에 야렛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37절, 야렛은 히브리어 야라드에서 유래되었으며 데리고 내려온다, 운반해 오다, 내려놓다 하는 뜻입니다. 이는 야렛의 시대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신앙운동의 소수의 무리만이 아니고 당시에 많은 사람들 주변으로 전달되고 또 그 후손들에게 지속적으로 전달된 흔적을 보여줍니다. 또한 야렛이라는 이름 속에는 구속사적으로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이 닦아온 신앙의 터전 위에 찬송받으실 하나님이 인간들이 사는 땅으로 가까이 내려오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질병과 죽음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인생들은 자기의 힘으로는 잃어버린 천국을 회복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뱀에게 물린 사망의 독을 해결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 창세기 3장 15절이 내려오기를 고대했던 여자의 후손이 내려오기를 고대했던 흔적은 야렛의 또 다른 뜻 후손이라는 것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소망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내려오시어 사람들과 함께 거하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첫 번째 야렛은 위 조상들보다 더 장수한 인물이요 원 역사에서는 두 번째로 장수한 인물입니다. 야렛은 962세를 살았는데 아담부터 시작하여 야렛까지 족장들 가운데에서 최장수 인물입니다. 아담의 수명보다 32년을 더 살았습니다. 그 이후로 야렛의 손자 므두셀라는 962세까지 장수한 그의 할아버지 야렛보다 7년을 더 살아 최장수 인물로 꼽힙니다. 969세. 그것은 경건한 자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특별한 혜택이요 이 땅에서 누린 최고의 축복이었습니다. 야렛에 대하여 서철원 교수는 그의 창세기 설교에서 이것은 그가 경건하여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자녀들을 바로 교육하여 그의 자손들에게 의가 있고 악이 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얻은 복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특별히 부여하신 장수의 축복을 잘 이해하지 못함으로 야렛 이름의 어원을 반대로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견해의 사람들은 야렛의 뜻 가운데 내려가다 혹은 하강이라는 것 때문에 야렛이 타락하였다고 부정적인 관점에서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야렛은 아담 이후 경건한 셋의 후손 5대 가운데 최장수 인물이요 원역사에서는 므두셀라 다음으로 장수한 인물인 것을 볼 때 야렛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는 타당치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를 비하하여 가장 낮은 모습, 겸손한 모습으로 내려오신 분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예수님은 야렛의 이름의 뜻처럼 하늘 보좌 영광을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서 내려오셨습니다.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3절, 6장 41절. 예수님은 이 땅에 탄생하시는 순간부터 짐승의 분뇨, 냄새 가득한 말구에 나셨고 누가복음 2장 7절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자라셨으며 마태복음 13장 55절, 마가복음 6장 3절 동복의 친동생들에게까지 무시를 당하셨고 요한복음 7장 5절 배우지도 못한 자라고 당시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천대를 받으셨습니다. 요한복음 7장 15절 33년 생애 전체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자기 백성이 기쁘게 영접하지 않고 달갑지 않게 생각하는 서러움을 당하셔야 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 그러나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요한복음 3장 13절로서 보내신 아버지 요한복음 8장 42절, 16장 28절 아버지께 철저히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평생 동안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고 요한복음 7장 18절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눈물로 기도하시며 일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 오로지 보내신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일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29절 보내신 아버지가 가르치신 대로 말하고 아버지가 보여주신 대로만 행동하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19절, 7장 16절, 8장 28절, 38절, 12장 49절.
보내신 아버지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알고 요한복음 12장 50절 자기 생각을 내세우지 않고 항상 순종하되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8절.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항상 예수님과 함께 임마누엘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예수님과 함께 임마누엘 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29절. 오늘 우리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합당한 순종의 열매를 얼마만큼 맺고 사는지 깊이 묵상하고 회개하는 가운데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 야렛의 믿음의 열매는 그의 아들 에녹으로 나타났습니다. 야렛은 자기 이름의 뜻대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며 항상 겸손하게 살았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의 겸손은 그의 아들 이름을 에녹이라고 지은 것에서도 나타납니다. 에녹의 뜻은 봉헌, 바침으로서 아버지 야렛은 에녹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기 원했던 것입니다. 훗날 에녹은 아버지 야렛이 품었던 믿음의 소원대로 죽음을 뛰어넘어 승천함으로 경건한 신앙의 최고봉에 올랐습니다. 그야말로 에녹은 아버지 야렛의 믿음의 열매였습니다. 또한 에녹의 이름 뜻만 보아도 아버지 야렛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헌신적인 믿음을 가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부모가 헌신적이지 않은데 어찌 하나님 앞에 그 아들을 헌신하겠다고 이름을 짓겠습니까? 마치 한나가 아이 사무엘을 성전에 바치듯 사무엘상 1장 22절, 아브라함이 모리아의 한 산에서 하나님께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치듯 창세기 22장 2절, 야렛은 자기에게 허락된 아들이지만 하나님의 기업인 것을 알았습니다. 시편 127편 3절. 그러므로 아들의 소유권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쓰임받는 수원물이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야렛은 시대의 타락성을 바로 읽고 정의와 진리의 기준을 바로 세우기 위해 자기 자녀를 성별시켜 하나님 앞에서 살도록 기꺼이 바쳤습니다. 야렛은 시대의 부패를 원망하거나 누구를 탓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영적으로 성숙한 신앙가였으며 자기 후대에 자녀를 기쁨으로 하나님 전에 바쳐 그 시대와 국가를 위해 헌신된 공인으로 살도록 했던 위대한 신앙의 아버지였습니다.